안녕하세요. 몽샘책방입니다. 오이디푸스 왕은 소포클레스의 희곡입니다. 소포클레스는 기원전 사백구십육 년 아테네 근처 콜로누스에서 태어나 평생 백이십삼 편의 희곡을 썼는데 현재 남아있는 것은 일곱 편이라고 합니다. 오이디푸스는 아이들이 알기엔 다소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소포클레스는 왜 이런 글을 썼을까? 제 자신도 잘 이해 못하는 것을 말하기 어렵지만 모른다는 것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테베의 라이오스 왕과 이오카스테 왕비는 아들을 낳고 전통대로 예언자로부터 신탁을 듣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주풀이라는 것을 하죠. 그런데 아이의 사주는 부모도 무당도 서로 풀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의 운명은 부모에 의해 좌우되니까요. 또한 좋은 운명이 아닐 경우 부모가 과연 어떻게 아이를 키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라이오스 왕의 아들 역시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와 결혼한다는 신탁을 듣습니다. 너무나 끔찍한 이야기에 그들은 아이를 버리기로 합니다. 이 희곡은 인간과 신, 운명과 의지에 관한 의견을 제시하는 희곡입니다. 즉 신탁은 운명입니다. 그 운명을 벗어나려 한 인간의 행동은 비극을 불러일으킵니다. 라이오스 왕이 아들을 버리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즉 신의 뜻을 받아들였다면 신은 그의 운명을 바꾸어 주지 않았을까요? 아무튼 신탁은 인간이 가진 부성애와 모성애가 과연 목숨보다 중한지 시험한 것 같습니다. 이야기의 결말은 결국 오이디푸스는 아버지를 죽이고 이오카스테 왕비는 목을 메어 자살하고 오이디푸스는 자신의 눈을 찔러 스스로 장님이 되어 테베를 떠난다는 것입니다. 요즘 뭐 막장 드라마가 인기가 있다고 하지만 이천오백 년 전의 드라마에 비해 약하지 않나요? 소포클레스는 정치가이자 시인이었습니다. 당시 그리스는 정치가인 동시에 예술가인 사람이 많았는데 정치와 예술의 구분이 혼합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문학은 당시 정치관, 사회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스가 비극을 탄생시킨 것은 인간에게 질문을 던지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무엇이 옳은 것인가? 즉 문학작품을 통해 시민들은 생각하고 토론하고 그러한 생각을 통해 정치를 해 나아갔습니다. 그곳에서 민주주의가 꽃피어난 것이죠. 신과 인간의 대화, 자연과 인간의 대화, 인간과 인간의 대화를 문학으로 탄생시켜 사람들에게 전파했습니다.
글은 사람들의 마음을 계몽시키고 교화시킵니다. 글은 인간에게 굴레를 씌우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공감할 때 그 생명을 얻습니다. 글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때 비로소 생명을 얻습니다. 현대 미국 문학에는 악당에 맞서고 자연에 맞서는 주인공을 많이 등장시킵니다. 이것은 미국의 식민지 개척에 대한 정당성을 심으려는 의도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정말 우리 주변에 악당이 항상 도사리고 있나요? 독재 국가에서는 군주를 영웅시하는 문학이 많습니다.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소비를 부추기는 컨텐츠가 넘쳐납니다. 이념이 다른 적의 개념은 무엇인가요? 정말 깊이 있고 진지하게 인류가 토론해 나아간다면 전쟁까지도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스페인인들은 프론티어의 인간들을 장부에 적을 때 사회가 아니라 자연 항목에 넣었습니다. 군인, 사무원, 선원의 임금은 값을 매기고 현금으로 몫을 치루었으나 여자, 자연, 식민지는 무임금 노동의 분류에 넣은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로 분류하고 지배와 피지배를 분류한 역사는 노예제도를 탄생시켰습니다. 천오백십삼 년 선포된 레케리미엔토에서 스페인인은 토착민에게 스페인어로 조서를 낭독하고 그들을 통치했습니다. 스페인어를 모르는 토착민에게 그러한 조서는 이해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기원 전부터 인간은 인간에 대해 고민하고자 했지만 예수 탄생 이후 그의 희생은 무섭게 이용당했습니다. 봉건제도가 폐지되고 노예제도가 폐지되었다고 인간은 평화를 찾았을까요? 현대생활에는 자본가와 노동자가 생겼죠. 그리고 무임금 노동자, 계약직 노동자 등 여전히 우리 사회는 불안을 떠안고 있습니다. 욕심을 내려놓으라고 인간에게 말할 것이 아니라 인간이 과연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 가능한가부터 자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이디푸스 왕은 그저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왕조차도 인간이 얼마나 두려움에 쌓여 있고 괴로움에 둘러싸여 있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또한 그리스 희곡은 하룻밤에 일어나는 일로 보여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의문은 무엇인가요? 매일 나에게 일어나는 의문을 어떻게 현명하게 처리해 나아갈까요? 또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비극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아주 작은 틈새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비극을 불러일으키지 않고 사는 것이 가능할까요? 먼 훗날 우린 자연으로부터 어떤 대접을 받게 될까요? 오이디푸스는 이천오백 년 전 이야기지만 최근 한국의 제이엠에스 같은 뉴스를 볼 때면 거짓 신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인간의 모습은 변치 않은 것 같네요. 안타깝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